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요한복음 17장 17절. 어떤 이들은 하나님께 건져내 달라고 말한 후에는 이미 건져내 주신 것으로 믿기만 하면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면 결국 그 믿음대로 이루어졌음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르침을 달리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특정한 죄 때문에 계속 넘어지는 사람이 있을 때 당신의 유일한 희망은 그 문제를 그리스도께 갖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가 그 문제를 가져가실 것입니다. 라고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에베소서 4장 28절에서 계속 물건을 훔친 자, 마음에 드는 물건을 취하는 자에게 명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에게 해 주어야 할 말이 무엇입니까? 그 죄를 그리스도에게 갖고 나아가 구원해 달라고 구하십시오 라고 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그런 자에게 명하는 바는 도둑질하는 자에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도둑질을 당장 그만둬야 한다는 것입니다. 간음과 음행과 음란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는 당장 그만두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 나아가 건져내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는 당장 그만두라고, 그래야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성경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이것이 바울만의 가르침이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사도 베드로의 같은 가르침을 또 다른 증거로 제시해 보겠습니다. 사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가르침인데 우리는 어느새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4절 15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이전 알지 못할 때 쫓던 너희 사욕을 본삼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여러분 자신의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부터 돌이켜야 합니다.
베드로는 그 문제를 그리스도께 내놓고 건져내 달라고 기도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너희가 어떤 사람인지 생각하고 당장 그 일을 그만두라고 말합니다.